자, 이번에는 9월 모평 확률과 통계부터 풀어볼게요. 자, 확률과 통계도 문제를 보면 뭐 23번, 24번, 25, 26번 있는데요. 아마 이제 3점짜리 문제로 아마 이제 충분히 우리 학생분들이 답을 맞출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선생님 풀 번호는 이렇게 28, 29, 30 딱 3개만 좀 풀어볼게요. 알겠죠? 한번 같이 풀어봅시다. 28번. 자, 아마 이제 28번 문제가 아마 학생분들이 조금 풀기에 그래도 까다롭지 않았을까. 이걸 푸는 것 자체는 좀 생각하기가 쉬운데 그걸 푸는 과정이 조금 어려울 수가 있어요. 한번 같이 해볼게요. 자, 28번은 집합 X는 1, 2, 3, 4고요. 공집합이 아닌 모든 부분집합 15개 중에서 임의로 서로 다른 세 부분집합을 뽑아 임의로 일렬로 나열하고요. 나열된 순서대로 A, B, C라고 했을 때 A가 B에 포함되고 B가 C에 포함될 확률을 구하라는 겁니다. 됐어요? 자, 일단은 확률이니까 일단 분모부터 결정해야 돼요. 분모는 일단은 얘가 공집합이 아닌 모든 부분집합 15개. 이건 알죠? 얘 부분집합이 2의 4승개인데 그 중에 공집합 빼면 15개고요. 거기서 뭐 할 거예요? 서로 다른 세 부분집합 뽑았어요. 그런데 뭐 하래요? 일렬로 나열해라. 그러니까 일단은 분모가 15P 3이 된다가 일단 기본이겠죠. 15개 중에 3개를 뽑아 그 3개를 나열한다. 그 3개를 순서대로 A, B, C라고 했는데요. 이렇게 돼야 돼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해당하는 우리가 집합 전체가 X가 있다면 이 X의 그 부분 집합들이 이러한 관계를 가지도록, 즉 A가 여기 있고 그 다음에 B가 이렇게 있고 C가 이렇게 돼야겠다라는 의미가 지금 요 그림이 됩니다. 그거를 만족을 해야 돼요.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얘가 전부 다 서로 다른 세 부분 집합이다. 그런데 뭐도 아니다? 공집합이 아니다. 이 얘기는 여기에 전체 원소가 지금 1, 2, 3, 4가 있는데 그 1, 2, 3, 4가 여기에 들어갈 때 일단은 공집합이 아니어야 되니까 A에는 무조건 원소가 있어야 되고요. 그런데 여기에도 원소가 있어야 되냐고 하면 있어야 돼요. 이유는 얘가 서로 다른 집합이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 1이 있고 여기 아무것도 없고 여기 3과 4가 있다면 A와 B 모두 그냥 1만 되기 때문에 그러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왜? 서로 다른 세 부분집합이니까. 됐어요? 자, 그러면 뭐냐면 이런 얘기예요. 결국에는 여기에도 적어도 하나의 원소가 있어야 되고 여기도 적어도 하나의 원소, 여기도 적어도 하나의 원소를 만족하는 그 조건을 분자에다가 경우수를 구하란다. 얘를 지금 이제 어떻게 푸는 게 가장 좋냐면 함수로 풀어주면 되게 쉬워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봅시다. 선생님이 여기의 공간을 P라 그럴 거고요. 여기의 공간을 Q, 여기를 R이라고 한다면 결국에는 이 X라는 원래 집합의 원소 1, 2, 3, 4가 Y라는 집합에 해당하는 저 A 그리고 P, Q, R로 가야 돼요. 어떻게 가야 되냐면 이 원소들이 하나씩은 가야 된다. 즉 얘가 A의 공집합이 안 되니까 이 중에 하나가 가야 되고요. 여기도 하나 가야 되고 하나 가야 되고 여기는 가도 되고 안 가도 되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요 4개라는 것을 일단은 몇 개로 분할하냐면 4개 또는 3개로 분할해 봐야 됩니다. 이게 무슨 얘기야? 일단 얘를 4개로 분할하면 이걸 하나하나씩 봤을 때 여기에 원소 하나씩 대응하는 거. 즉 얘가 갈 수 있는 거 4개, 3개, 2개, 하나로 1대1 대응으로서 가면 예를 들어 이렇게 간다라고 하면 얘가 결국엔 여기 1 배치되고 여기 1 안에가 맨 앞에가 1 맞죠? 여기가 1, 여기가 1, 여기가 2, 3, 4가 되는 거니까 일단은 저 조건을 지금 딱 만족하는 놈입니다. A가 1, B에는 1, 2, 그리고 C에는 1, 2, 3, 나머지 전체에 이게 4가 있는 그 집합으로서 1대1 대응이 되면 지금 요 조건을 만족한다. 그래서 처음이가 4팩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예요? 여기에는 굳이 원소가 안 들어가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엔 여기가 빵개일 때 나머지 원소 4개를 2개 하나 하나, 하나 2개 하나, 하나 하나 2개. 즉 일단은 이 4개의 집합을 몇 개로 분할해라? 3개로 분할해라. 그 3개로 분할하는 방법이 뭐예요? 분할이 되는 거예요. 분할. 4개를 3개로 분할한다. 4개를 3개로 분할하면 몇 개밖에 없어요? 둘, 하나 하나밖에 없죠. 그러니까 얘가 4C2, 2C1, 1C1에다가 얘를 2팩으로 딱 모여주면, 나눠주면 여기까지가 얘를 원소를 2개 하나 하나로 배치한 거고 얘를 어디로 보내면 돼요? 그렇죠. 요거 3개로만 보내는 거예요. 여기로는 보내면 안 된다. 그러면 결국에 몇 팩을 곱해라? 그렇죠. 3팩을 곱해라. 이게 분할과 분배다. 선생님이 이 분할과 분배를 따로 수업을 했어요. 이런 집합 문제를 풀려고 보다 보니까 분할 분배를 없이 풀면 되게 어렵더라고요. 그러니까 결국엔 요 분할 분배로 풀었다. 그러니까 이거는 몇 개? 24개에다가 얘 계산 얘가 지워지면서 얘가 6 곱하기 6이니까 이게 36개로서 두 개를 더한 게 여기 분자로 갖다 써주는 거예요. 그럼 얘가 15 곱하기 14 곱하기 13이고 얘가 지금 3 곱하기 2니까 여기가 5에다가 얘가 7이니까 얘가 지금 5로 약분하면 얼마예요? 여기가 아니죠. 이게 3, 다시요. 5P3이니까 그냥 15P니까 15, 14, 13이죠. 그럼 얘만 지워지면 이게 4가 되고 얘가 지워지면 이게 2와 7이니까 7 곱하기 13 얼마예요? 91분의 답은 얼마가 되겠다? 2가 되겠다. 그래서 답은 몇 번? 2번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게 문제 조건을 파악을 할 때, 아, 여기에 원소가 하나씩 들어가야 되는데 어떻게 들어가냐? 적어도 하나씩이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 그 적어도 문제가 나왔을 때 이걸 함수적으로 풀게 되면은 이걸 분할과 분배로 푸는 게 선생님이 이 방법이 그래도 제일 괜찮다고 하는 방법 중에 하나거든요. 그러니까 요 이제 분할과 분배로 문제를 풀었습니다. 됐죠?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다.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그 옆에 문제 한번 또 풀어볼게요. 29번. 오히려 근데 29번 같은 경우는 더 잘 풀지 않았을까? 그래도 통계 쪽 문제는 잘 푸시잖아요. 자, 그래서 29번. 두 이산 확률 변수 XY의 확률 분포표가 다음과 같을 때. 자, 이번에 풀 문제는 29번이죠. 우리 이제 통계 문제고요. 아마 이제 학생들이 그래도 좀 잘 푸는 문제가 아닐까요? 같이 해봅시다. 자, 두 이산 확률 변수 XY가 다음과 같이 표가 있고요. X는 1, 2, 3, 4, Y는 11, 21, 31, 41. 확률이 똑같다. 그랬을 때 이 X의 평균, 제곱의 평균 나왔을 때 이거를 구하라. 자, 그럼 뭐예요? 확률 똑같으니까 해당하는 확률 변수의 관계 보면 되겠죠. 1일 때 11, 2일 때 21, 3일 때 31, 4일 때 41이네요. 자, 얘가 또 무슨 수열? 등차 수열이 되겠다. 공차가 얼마? 10이고 첫째 항이 11이 되는 거네요. 그러면 y는 공차가 10이니까 10x 더하기 1. 맞는지 확인해 볼까요? 1 집어넣으면 11, 2 집어넣으면 21, 3 집어넣으면 되겠고 4 집으면 되겠다. 좋아요. 그때 얘를 구하란다. 그러면 우리 뭡니까? 당연히 얘는 이 y는 10x 더하기 1이 되는 거잖아요. 그럼 얘는 12x 더하기 1이 되겠다. 그러니까 여기다 2를 집어넣으면 얘가 21이 되겠고요. 마찬가지 우리 vy는 v10x 더하기 1로서 100vx가 되겠네요. 자, 우리 vx 구할까요? vx는 뭐예요? 재평평제가 되겠죠. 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을 뺀다. 그러면 당연히 제곱의 평균 얼마예요? 얘가 5가 되고 평균의 제곱 4가 돼서 얘는 100이 되겠다. 그래서 우리는 두 개를 더하면 될 거고요. 답은 얼마다? 121이 되겠다. 됐죠? 자, 그래서 29번을 풀어봤습니다. 자, 마지막 30번. 어떻게 30번 그래도 우리 얼마 전에 했었던 거 기억나요? 그래서 한번 잘 풀지 않았을까 하는데 그래도 한번 같이 좀 풀어볼게요. 자, 요 문제가 아시겠지만 30번 또는 29번으로 나올 가능성이 가장 큰 문제라 그랬죠? 중복조합 푸는 거. 자, 흰 공 4개와 검은 공 6개를 세 상자 A, B, C에 남김없이 나눠 놓을 때 각 상자의 공이 2개 이상씩 들어가도록 나눠 놓는 경우수를 구하라. 자, 그럼 이거 일단 어떻게 풀어요? 흰 공과 지금 검은 공이 따로 가는 거예요. 여기 A, B, C가 있는데 결국에는 A, B, C를 우리는 결국에는 흰 공도 따로 더해서 4.
검은 공도 따로 더해서 6을 하셔야 돼요. 그래놓고 우리는 두 개가 동시에 하니까 곱할 건데 조건이 뭐가 있다? 공이 두 개씩 들어간다. 아, 머리가 아프다. 하지만 이럴 때 이제 우리가 뭘 해볼 거냐면 결국에 한쪽을 먼저 배치를 하고 가셔야 돼요. 검은 공이든 흰 공이든 일단 넣어놓고 그 상황에 맞춰서 조건을 써라. 일단은 당연히 누굴 넣는 게 맞아요. 흰 공을 넣어야지. 흰 공 개수가 적으니까. 즉 흰 공의 개수를 한번 넣어봅시다. 흰 공을 어떻게 넣는 게 있어요? 여기를. 그렇죠. 4, 0, 0 넣는 방법이 있어요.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거는 0, 4, 0은 생각하지 맙시다. 우리 이것만 해서 곱하기 3 하면 되잖아요. 또 4개를 나눠 놓는 방법 3, 1, 0이 있겠죠. 요거 밑에 거 좀 지울게요. 그래 놓고 이거하고 나중에 얼마를 곱하겠다? 또 요거 나열하는 것 3팩을 곱해야겠다. 그 다음에 2, 2, 0이 있네요. 2, 2, 0. 한쪽에 아예 없게. 그 다음에 뭐가 있을까요? 2, 1, 1이 있겠다. 2, 1, 1. 괜찮아요? 요렇게. 됐죠? 자, 그러면 보세요. 요거 말고 또 있나요? 이 4개를 3개로 분할하는 방법이 400, 310 요렇게. 요거밖에 없다. 그런데 우리는 나중에 어떻게 하겠다? 얘는 곱하기 3을 하겠고요. 얘는 곱하기 310을 나열하는 3팩을 할 거고, 얘도 3만 하고요. 얘도 곱하기 3을 하겠다. 됐죠? 이제 어떻게 풀 거냐면 이제 진짜 쉬워요. 우리는 여기다 검은 공 6개를 배치할 건데 조건이 2개 이상씩 들어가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400이면 여기에는 0개 이상이 들어가도 되지만 여기에는 최소 몇 개 이상? 2개 이상. 여기도 2개 이상이 들어가는 중복조합을 풀어주셔야 돼요. 더한 게 이제 6개인데 2개 이상, 2개 이상. 오케이. 그러면 여기다가 4를 빼서 얘는 3H2가 되겠다. 됐죠? 그리고 마지막에 저 곱하기 3. 괜찮죠? 그 다음에 얘는 얘가 1이고 0이니까 여기는 하나 이상, 여기는 2개 이상. 여기는 그냥 빵 개 이상 상관없죠. 그러면 얘는 1개 이상, 2개 이상이니까 여기서 6이니까 3을 또 빼주면 3H3에 곱하기 3팩 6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쉬워요. 얘가 둘둘이고, 오케이, 얘만 2개 이상. 나머지는 0개 이상, 0개 이상이 중복조합이다. 그러면 얘가 6이니까 2를 빼주면 3H4에 얘도 곱하기 2가 되겠고요. 얘는 하나 이상, 얘도 하나 이상. 그러면 6이니까 또 2만 빼서 3H4에 곱하기 3인데 여기 곱하기 3이 되겠다. 자, 계산입니다. 3H 얼마입니까? 두 개를 더하고 빼기 1, 4C가 되겠네요. 6 곱하기 3, 18이 되겠고요. 3H3 두 개를 더하고 하나 빼니까 5, C3, 여기 10. 그러니까 10 곱하기 6이 되겠고요. 3H4 두 개를 더하고 7, 빼기니까 6C4, 6C2죠. 6C 얼마? 15죠. 15 곱하기 3. 얘도 15 곱하기 3이다. 그럼 얘가 45, 얘가 45.
얘가 60, 얘가 18. 얘 더하면 90이고요. 150이고요. 18을 더하면 답은 그렇죠. 168이 되겠다. 자, 이런 형식으로 우리가 일단 중복조합인 걸 문제를 아는데 해당하는 조건이 조금 두 개 이상이 까다롭게 나오면 개수를 저골저골 이제 내가 직접 배치를 한 후에 거기에 맞게 상황에서 나머지를 중복적으로 풀어주면 되는 겁니다. 아셨죠? 그래서 일단 확률과 통계 문제를 다 풀어봤습니다.